뭐 다들 아시다시피 클라우드 보안에 대한 내용을 오늘 저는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대략 50% 이상의 조직이 그 클라우드 resource나 configuration에 대한 것들이 가장 큰 관건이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리고 공격 횟수가 증가하고 그 정교성에 의해서 한번 데이터 breach가 발생할 때 400 million 이상의 비용 발생이 된다라고 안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90% 이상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계시는 고객들은 멀티 클라우드에 대한 복잡성이 가장 큰 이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클라우드 kill chain이라고 해서 그건 전쟁 용어긴 한데 그 정찰을 하고 있다가 weak point를 찾아내서 침해를 시도하고 그다음에 권한을 승계받은 다음에 내가 필요한 정보를 획득하거나 인프라를 파괴하는 그런 일련의 행동들에 대해서 보고 있으면 첫 번째 노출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제대로 뭐 설정이 안 됐거나 혹은 admin impact 됐거나 뭐 credential이 노출됐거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클라우드 인프라나 자산에 대해서 access가 가능한 상황이 됩니다. virtual machine도 될 수 있고 뭐 credential이나 데이터, 그다음에 IoT device도 그 예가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횡형으로 그 한 번 획득한 정보를 이용을 해서 그 타겟이 다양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VM을 처음에 획득했다 하면은 그 다음엔 apps, 그 다음에 뭐 credential, 데이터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 그 액션을 통해서 데이터에 대한 loss가 발생할 수도 있고 랜섬웨어가 걸릴 수도 있고 또는 파괴될 수도 있는 좀 mission critical한 행동들이 임팩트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봤을 때 그러면 attacker들은 어떻게 공격을 시도하는 거냐? 우리가 guessing할 수가 없는데 그걸 ROI하고 한번 실제로 비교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attacker가 내가 공격을 하기 위해 투자된 비용만큼 회수가 돼야 되는데 그런 걸 guessing을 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그 defender 입장에서 저희 같이 이제 보안을 하는 입장에서는 attacker가 시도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을 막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공격자는 최소 비용, 그 최소 저항의 경로를 선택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밑에 보시는 것처럼 다른 루트, 보안이 좀 weak point를 찾아서 그쪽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밑에 보이는 것들은 저희가 이제 안내드리는 집중해서 보완해야 되는 영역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공격자는 어떻게 그럼 공격을 하느냐 가만히 보면 attacker가 지금까지 취득한 경험과 fog of war라고 해서 전쟁의 불확실성, 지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예를 들어도 우크라이나가 강세를 펼지는 누구도 몰랐을 거예요. 이렇게 불확실성을 이용한다라는 걸 좀 예를 들고 있고요. 그래서 봤을 때 공격자가 봤을 때 다양한 보안 솔루션이 설치가 돼 있다 했을 경우에는 다른 방법을 시도를 합니다. admin은 어떨지. 그래서 피싱 이메일을 보내서 거기서 획득한 정보로 account에 대한 비밀 정보를 노출된 걸 가지고 내가 필요한 정보들을 획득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보안은 그래서 투자도 중요하지만 어느 곳에 적시적소에 배치를 하고 투자할 것인지가 더 중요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민감 정보 같은 것들을 모니터링하고 보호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credential을 좀 더 PIM이나 PAM 같은 솔루션을 이용해서 보호하는 부분들, 그리고 권한이 부여된 user나 account에 대한 보호, 그리고 security hygiene이라고 해서 좀 더 건강한 healthy한 클라우드 environment를 만드는 부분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security operation 관점에서의 modernization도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 됩니다. 강력한 보안은 공격자의 비용과 마찰의 증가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이 말이 뭐냐면 보안에 대한 투자가 커질수록 공격자도 마찬가지로 투자를 많이 해야 됩니다. 공격 패턴을 찾아야 되고 weak point 찾아야 되니까요. Account 관점에서 봤을 때 가장 좌측에 있는 low라고 하는 건 일반 user가 될 겁니다. Medium이나 high level에서의 보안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것들은 임팩트가 큰 user나 developer를 예를 들 수가 있어요. 굉장히 큰 security posture를 운영해야 되는 부분들은 operation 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측으로 갈수록 attacker도 비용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defender라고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공격자들을 어떻게 방해하느냐, ROI가 안 나오게 하면 됩니다. 최소 저항을 유지하게 하면 됩니다. 보통 아마추어들은 비용이 적게 들겠죠. 근데 조직 단위로 움직이는 crime 범죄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더 많이 들 거고, 그 다음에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의 사이버전 같이 국가 간에 발생하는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Defender 입장에서 봤을 땐 무조건 보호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느 레벨에 맞춰서 보호해야 되는지, 그 목적은 attacker의 ROI를 나쁘게 만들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맞춰서 보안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Zero trust는 항상 저희가 지금 요즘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compromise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항상 유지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검증을 할 때는 명확하게 뭔가 끝이 좀 밋밋하거나 좀 찝찝한 그런 상태를 남기지 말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최소 권한을 유지하라는 것이 ROI에 대한 것들, 공격자에 대한 것과 비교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클라우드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On-prem 포함해서 클라우드의 모든 layer에 대한 보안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요소는 뭐냐면 위협을 탐지해야 된다. 당연한 거겠죠? 어떻게 탐지해야 되냐? 뭐 클라우드에 대한 서비스 layer뿐만 아니라 DB 그리고 compute resource까지도 우선순위에 맞게 탐지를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위협이 침해가 시도됐을 때 그 attack 패턴이 어떤지 MITRE ATT&CK과 프레임을 mapping하면 나중에 attack life cycle을 비교했을 때 유사한 attack이 발생했을 때는 어떤 공격이었는지 확인하기가 편하게 됩니다. 그리고 누구나 다 얘기하고 있는 뭐 위협 intelligence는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발생된 취약점을 그럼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이것도 꽤 중요하겠죠. 그리고 발견된 incident에 대한 대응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alert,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약쟁이는 아니지만 마이크로소프트 Defender for Cloud가 이 요건에 맞는 제품이라는 거 안내를 잠깐 드리고요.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on-prem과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싱글 클라우드에 대한 보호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우선 대표적인 그 CSP, Azure, 그 다음에 AWS 그리고 GCP에 대한 예를 들면 single view로 뭐 마이크로소프트 Defender for Cloud를 사용하게 되면 단일 view로 다른 CSP에 대한 posture뿐만이 아니라 그 workload에 대한 보호 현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거는 native API를 이용하기 때문에 agentless 방식 동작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정보를 Defender for Cloud 호출하고 seamless하게 onboarding이 가능하며 그다음에 agentless 방식으로 디자인돼서 구현이 용이하다는 거고요. 근데 물론 이거 말고 추가적인 기능은 에이전트가 설치가 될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데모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클라우드뿐만 아니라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on-prem에 대한 workload 보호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잠깐 넘어가겠고요. 당연하게 alert과 incident에 대한 대응도 해야 되는데요. 그 탐지를 효율적으로 했는데 관리자나 담당자한테 alert이 제대로 가지 않으면 인지하지 못한 상황에서 시간은 계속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silo effect에서 훨씬 더 큰 damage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alert도 적절하게 주어져야 되고 또 그 mitigation 작업을 한 데 대한 데드라인도 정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 alert에 대한 것도 안내를 줄 수 있고 그다음에 현재 activation 상태인지 resolve 된 건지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당연하게도 Azure에 대한 모든 서비스 resource뿐만이 아니라 대표적인 AWS workload나 GCP workload 그리고 on-prem에 대한 것도 single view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CSPM이라고 하는 Cloud Security Posture Management에 대한 걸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gentless 방식 동작을 해서 CSPM은 API 기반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그 뒤에서 뭐 industrial compliance standard 같은 것들뿐만이 아니라 고객 환경에 맞는 그 custom된 assessment도 가능합니다. 그럴 때 이용하는 게 이제 KQL이라고 하는 Kusto Query Language라고 하는 건데 그 부분을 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본 현재 2022년 4월 기준으로 AWS에 대한 recommendation out of box입니다. 는 160개 이상이 되고 GCP는 130개 이상, 그 다음에 지원하는 resource는 30개 이상의 resourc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뒤에서 안내 드리겠지만 regulation 관련된 부분도 CIS나 또는 다른 PCI 같은 것들도 지원하고 있고요. 더불어 그 마이크로소프트는 Azure Security Benchmark라는 것들 디폴트로 진행을 하는데 그거 외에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Industrial Compliance Standard도 지원합니다. PCI, HIPAA, RAMP, SOC, ISO, NIST. 그리고 중요한 거는 고객 환경에 맞게 custom된 assessment toolkit도 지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눈에 현재 내가 관련된 compliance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on-prem 환경에서 모두 다 하나의 view로 확인이 가능하시다는 거고요. 또한 다양한 클라우드 환경 그리고 on-prem의 resource까지도 inventory에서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뭐 당연히 필터링도 되고 그다음 sorting도 되고요. 그리고 필요할 경우에는 Azure Resource Graph라고 하는 솔루션을 이용해서 확장해서 관리도 가능합니다. 물론 export도 되겠죠. CSV 타입으로. 그리고 뭐 CSPM이건 아니면 workload protection이건 클라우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발견된 incident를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remediation 하느냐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반복적이거나 루틴한 작업은 최소한 오토메이션으로 가는 게 맞겠죠. 그래서 automated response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Quick Fix라고 하는 거는 이미 pre-built된 그 remediation 서비스로서 사용자가 클릭 한 번으로 현재 취약점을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또 그거 외에도 없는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 Logic Apps를 이용해서 고객이 직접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Teams나 Slack 같은 거 혹은 ServiceNow 같은 그 아이템 ITSM으로 뭐 티켓을 날린다든지 뭐 incident가 존재한 VM의 네트워크 전체를 isolation 시키고 incident를 snapshot 뜬 다음에 그걸 포렌식 돌리고 그 다음에 그 incident를 아예 지워버린다든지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전부 다 자동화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안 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많이 지원하고 있고 이미 GitHub에서도 관련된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 기능이 있는데요. 물론 이제 virtual machine뿐만이 아니라 컨테이너나 Kubernetes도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그 취약점 진단을 할 때는 두 가지 타입으로 지원한다. 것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built up한 개발한 취약점 진단 tool 또는 Qualys. 그리고 이제 OS도 Windows나 리눅스 같은 것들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게 좀 특이한 거긴 한데 관심 있는 내용이기도 할 겁니다. Just in time이라고 해서 뭐 security group, 소위 말하는 security group의 관리 목적의 포트를 항상 열어두면은 이것도 어찌 보면은 보안의 위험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Defender for Cloud에서는 특정 포트의 특정 IP, 그 다음에 period를 지정을 해놓고 이걸 request 했을 경우에 승인이 되면 해당 시간만 특정 포트를 접속할 수 있는 just in time VM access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특정 period가 지나면 당연히 해당 포트를 이용한 접속은 더 이상 안 되고요. 그리고 적응형 네트워크 강화라고 해서 뭐 security group이나 NSG에 관련된 그 부분을 그 알려진 공격 패턴과 유사한지 혹은 그 시스템이 자동으로 만든 건지에 따라서 구분을 해서 hardening을 시켜주는 그런 기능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inventory에서 파일 무결성도 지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OS 파일이나 Windows Registry, 리눅스 OS 같은 거의 시스템 파일 등 기타 관련된 파일에 대해서 몇 번의 변화가 있었고 언제 있었는지도 tracking 가능합니다. 데모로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지금 환경이 제가 직접 그 시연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어서 미리 녹음한 부분인데 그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콘솔로 로그인을 합니다. 그럼 Defender for Cloud 로그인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화면이 여기 지금 보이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상단에 보면 Azure subscription, 그 다음에 AWS GCP에 대한 것들, 연계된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그 resource가 몇 개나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지, 뭐 system alert은 몇 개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Security Posture Management 관련된 내용을 보여주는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regulatory compliance 관련돼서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ISO나 NIST, PCI 관련된 것들, 내가 등록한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 workload protection은 severity 기준으로 time frame 상에 발견된 이슈라든지 현재 workload의 보호, 그 다음에 inventory에 대한 내용들을 중앙에서 한눈에 볼 수 있는 대시보드를 제공합니다. 하나하나 잠깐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Security Posture 먼저 보면 보이시는 게 이제 대표 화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Azure나 AWS, GCP의 전체 보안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 밑에 보면 등록된 account나 subscription에 대한 정보를 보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정보도 보고 있습니다. 이 중에 현재 보안 status 그리고 이제 recommendation을 잠깐 클릭을 해볼 건데 지금 GCP입니다. 대략적으로 critical한 건 없지만 현재 36점 정도의 36%의 지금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고 보고 계신 것처럼 그 빨간색이 포함된 거는 해당 resource 중에 일부가 지금 healthy가 하지 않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클릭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mitigation 하는 건지에 대한 description과 remediation type을 보여주고 있고 그다음 가장 밑에 해당 resource에 대한 정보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해당 resource를 클릭을 하게 되면 관련된 그 리스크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중에 unhealthy가 이 resource와 관련된 정보니까 확인해 보셔서 처리하실 수가 있고 다른 거 하나만 더 보여주겠습니다. 뭐 Azure 한번 볼게요. Azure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유사한 패턴으로 동작을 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현재 보안에 대한 수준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그래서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관련된 패턴이 어떻게 있는지 확인하고 있고 그다음에 특이한 거 한번 보여줄게요. Attack Surface, External Attack Surface라고 하는 부분인데 아직 preview 단계이긴 합니다만 가장 중요한 혹은 critical한 그 임팩트 있는 attack type을 조금 더 investigate가 편하게 비주얼한 모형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 부분은 AWS 같은데 특정 IP에서 인터넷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EC2 instance 접속을 했고 그 다음에 어떤 특정 account에 대한 정보를 획득하는 일련의 과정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클릭을 하게 되면 우측에 관련된 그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security posture에 대한 내용이고 regulation 관련된 부분 한번 볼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은 타입에 대한 industrial compliance standard를 지원하고 있고 그중에 현재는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Security Benchmark라는 걸 지원하는데요. 여기 이 부분 MS나 C라고 되어 있는 게 뭐냐면 소위 CSP에서 얘기하고 있는 Shared Responsibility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고객과 CSP가 어떻게 액션을 취해야 되는지를 간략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트롤마다 이 부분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기 Quick Fix라고 하는 부분은 자동화된 remediation을 제공해주는 기능입니다. Resource가 굉장히 많은데 Account가 storage account가 public access 된 부분을 보여주겠습니다. 그래서 저 Quick Fix를 누르게 되면 필요한 부분들 자동으로 수정을 해주는 내용입니다. 이거 외에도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ustom assessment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이제 workload protection에 대한 내용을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위에 보시는 것이 현재 수준, 그리고 설치된 instance agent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지원하는 resource 타입에 대한 것들, 거기 관련된 resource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time frame 따라서 severity에 따라서 필요한 정보들을 지금 클릭을 해보면 안내를 해주고 있고요. 해당 시간에 발생하는 그 security alert에 대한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credential exposure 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특정 credential이 exposure 됐고 MITRE ATT&CK 관련된 framework 중에 어디에 있는지도 함께 보여주겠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 해당된 정보와 resource에 대한 것들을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좀 더 자세히 보기를 원한다면 해당 정보를 클릭을 하면 현재 관련된 그 resource에 대한 정보 그리고 어떤 malware로 인해서 이게 어떻게 시도가 됐고 탐지가 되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급해서 좀 말을 빨리 하다 보니 <laughs> 좀 보게 되는데요. 그리고 밑에 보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진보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just in time에 대한 부분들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등록된 just in time에 관련된 VM은 21개 정도 되는데 그거 외에도 굉장히 많은 VM이 동작을 할 텐데요. 이 중에 uninstall된, 뭐 등록이 안 된 VM 하나를 선택을 한 다음에 내가 필요한 그 access port 같은 것들 그리고 해당되는 프로토콜이나 IP 그리고 range 같은 것들 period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시에는 추가할 수도 있고요. 밑에 보이는 게 이제 time period 부분이고요. 그래서 해당된 것들 등록을 하고 save를 하게 되면은 이 virtual machine에는 JIT 기능이 이제 enable 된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할 경우에 request 하게 되면은 그 기간 동안만 사용할 수 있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inventory인데요. 여기서 특이한 기능 하나는 뭐 multi cloud니까 당연히 다른 CSP에 대한 inventory도 보여주고 on-prem에 대한 정보도 보여주고 그리고 만약에 critical한 데이터에 대한 자산 분류 체계가 수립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해당되는 정보만 골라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Tagging된 정보와 유사한 것들이 남아있는 resource에 대한 것들을 보여주겠어요. 그래서 여기 secret도 있고 credential 포함된 것도 있고 employee 정보도 있는 것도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해보면 어떤 정보들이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resource에 대해서 현재 그 관련된 recommendation도 우측에 보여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략적으로 그 굉장히 짧은, 짧은 시간에 다시 이제 inventory를 한번 돌아온 거고요. 그 짧은 시간에 그 Defender for Cloud, 마이크로소프트 Defender for Cloud에 대한 간단한 안내를 드렸어요. 여기 지금 하나 보고 있는 거는 마이크로소프트 DevOps라는 건데 GitHub나 아니면 CI/CD 환경에서도 필요한 부분들에 대한 정보 그리고 healthy하지 않은 resource에 대한 것들을 탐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특정 GitHub를 하나 클릭을 했는데 unhealthy한 것들을 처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Defender 시리즈라고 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Defender는 Defender for Cloud뿐만이 아니라 Defender for DNS, Defender for DevOps, 뭐 IoT, RMS, SQL, 그다음에 Key Vault, 그리고 뭐 IoT, 뭐 다양한 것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데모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이제 wrap-up을 잠깐 해볼까 하는데요. 네, 그 마이크로소프트 Defender for Cloud는 주요 CSP 3사와 하이브리드 환경, on-prem에 대한 resource를 동시에 한 곳에서 bird eye view로 제공한다라는 것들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 resource에 대한 안전한 환경과 규정을 준수하기 위한 적절한 솔루션이다. 그래서 CSPM과 WPP에 대한 솔루션을 동시에 그리고 compliance에 대한 부분도 제공하고 있다. 또한 취약점과 보안 위협을 탐지하고 이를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전방위적인 솔루션이라는 것들을 안내를 드리겠고요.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 질문 있으면 잠깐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시간이 있나요?
받으면 되는데요.
네.
지금 질문이 올라와 있어서 유튜브에서 질문에 대한 답변 주신 다음에 status 쪽까지 제가 옆에서 설명
네. 알겠습니다.
자산 분류 체계에 대한 내용이 많고 그 다음에 Sentinel과 Defender의 솔루션 적용 관련 최근 이슈 해결 사례가 있네요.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잠깐만요. 클라우드 상당수 설정의 문제라는 것인데 Azure Defender 기능 중 클라우드 설정에 대한 문제를 사전에 발견할 기능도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설명한 것 중 misconfiguration 된 부분도 분명히 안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storage account가 public으로 오픈됐다든지 그 EC2 그러니까 instance나 VM에 public NIC가 존재하는 것 자체 그런 것도 다 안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정을 하자면 마이크로소프트 Defender for Cloud인데 Azure Defender가 아닙니다. Azure Sentinel도 아니고요. 전사적인 방어를 위해서 필요한 public 클라우드 on-premise 함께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형태의 기업에서 보안을 위해서 세 가지가 있으면 좋겠지만 상황이 그렇지 못할 경우 반드시 필요한 솔루션은 무엇이며 이 세 가지 솔루션을 순차적으로 적용해서 나중에 전사적인 보안을 완성하는 전략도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이건 고객 환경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Defender for Cloud를 설치하실지 Sentinel 하실지는 그러니까 wide view 상태에서 posture management를 할 것이냐 아니면 침입에 대한 탐지와 대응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좀 바뀔 것 같긴 한데요. 우선 Defender의 CSPM은 그 agentless고 현재 무료니까 그 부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그 다음에 Advisor라고 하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이걸 scanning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 tool을 사용하는 것도 권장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산 정보는 당연히 지원을 하는데 자산 분류 체계를 저희가 도와주는 건 아니지만 자산에 대한 classification이 돼 있으면 그걸 tagging을 통해서 유사한 정보가 있는 resource에 대한 파악은 가능합니다. 네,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뭐 하나 뭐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건지.